그 에이아이가 어, 현존하는 에이아이는 connectionist 에이아이라고 어쨌든 에이아이의 큰 두 개 산맥 중에 하나이고요. 하지만 저희는 또 다른 산맥인 symbolic 기반의 에이아이입니다. 근데 symbolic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지만 똑같이 심볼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symbolic 기반의 에이아이인데 symbolic 에이아이를 굉장히 뒤바꿔버린 그런 에이아이를 보시면 되고요. Natural language reasoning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natural language를 가지고 처리를 하는 게 맨 처음에 processing을 하고 있고요. Entry level이라고 저희는 말을 하고 있고 그 다음 레벨이 understanding level입니다. 그 이후에 일어나는 게 사람과 같은 추론을 하는 reasoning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어쨌든 symbolic 기반의 에이아이가 굉장히 좋은 솔루션을 만들어내고 결과물이 있었지만 brittleness라고 하는 굉장히 큰 약점이 있었거든요. 그 약점을 저희가 Augmented Topological Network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극복을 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화면에서 이 삼각형들이 서로 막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노드가 링크가 될 수가 있고 링크가 노드가 될 수가 있고 삼각형 하나가 canonical인데 이 canonical이 노드 또는 링크 자리에 들어감으로써 굉장히 다양한 표현들을 이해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Linear하고 quality, qualitative한 reasoning process를 하고 있고요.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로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train, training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education이라는 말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기계를 트레이닝을 하지 않습니다. 앞서 잠깐 말에 나왔던 ontology라고 하는 세상이 가지고 있는 지식 플러스 어, 그런 로직적인 부분을 가지고 저희 트레이닝을 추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결과가 나왔는지, 과정이 어떤 어떤 과정을 겪었는지는 이 canonical의 네트워크를 따라가다 보면 다 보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어디서 잘못됐는지, 아니면 어디가 끊겼는지. 그렇기 때문에 operation도 투명하고 결과도 투명하기 때문에 모든 내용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Symbolic의 특성 중에 하나인 어, language의 제약을 받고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한 개의 도메인에 특화되어 있는 엔진이 아닙니다. 사람처럼 생각을 하는 엔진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지식을 집어넣냐, 어떤 특정한 도메인을 더 중점적으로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 이 에이아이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고 저런 역할도 할 수 있는 거지 특정 도메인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앞서 에이지아이라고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가야 될 산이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 저희는 한 두 가지 큰 변곡점만 겪고 나면은 저희 Mind 에이아이가 정말 에이지아이로 그러니까 초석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의 하나 중에 하나가 critical mass라고요.
어, 굉장히 많은 ontology, 그게 뭐 그 neural net에서 말하는 수십만, 수백만 건의 ontology가 아니라 영어로 말하면은 보통 뭐 몇천 건의 ontology를 가지면 얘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기본 지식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말을 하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삼천 개 정도의 영어 단어를 하면 웬만한 커뮤니케이션 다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지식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기본적인 지식을 갖추게 되면 그 다음 그 단계를 저희가 critical mass라고 define 하고 있고, 그 단계에서 얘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단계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내가 어떤 내용을 모르는지 어떤 내용을 아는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를 알, 알고 있는 단계가 되기 때문에 스스로 나가서 학습을 할 수 있는 단계가 될 거고요. 이 단계가 지나고 나면 마지막 단계를 저희가 metatheoretics라고 어, 인공지능 과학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지가 가설을 세우고 가설을 실험을 하고 그 실험에 대한 결과를 지가 도출해낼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되기 위해서 우선 critical mass를 거친 다음에 metatheoretics 단계를 거치고 나면은 비로소 정말 우리가 말하는 멀리 보이는 인공지능이 보일 것 같고 정말 지능을 가진 인공지능이 될 것 같고요. 이게 되면 이 단계가 정말로 에이지아이로 가는 단계가 될 것 같고 인공지능이 마지막으로 발전할 수 있는 단계가 이 단계가 되지 않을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말하는 이런 단계가 뭐 내일 당장 올지 십 년 후에 올지 아니면 일 년 후에 올지 누구도 알 수는 없지만 그런 단계가 오게 되면은 굉장히 파워풀한 에이아이가 될 것 같거든요. 영화에서도 항상 말하는 게 터미네이터에서도 사람을 놀리게 할 것이다. 그 외에 많은 영화에서 이미 기계가 사람보다 뛰어나게 되는 순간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걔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모토로 하고 있는 거는 저희 Mind 에이아이가 지금은 개발하고 있지만 이 힘은 반드시 모든 사람들한테 줘야 된다. 우리가 태양빛이 누구에게나 가듯 전기를 누구, 전기를 누구나 쓰듯이 모든 사람들이 에이아이의 힘을 공평하게 누릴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에게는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그 기반 기술과 블록체인이 가지고 있는 팀이 굉장히 저희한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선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 에이아이 엔진이라고 말씀드렸고 앞서 ontology라고 하는 말들이 몇 번 나왔었는데 ontology는 제가 세상의 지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계한테는 사람이 죽는다라고 가르쳐줘야 돼요. 기계한테는 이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체가 공중에서 떨어지면은 자유낙하를 한다. 왜? 얘는 중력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런 거를 가르쳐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거든요. 왜 가르쳐줘야 되냐? 그러면 모든 질량을 가진 애들을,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체를 하늘에 떨어뜨릴 게 아니라 이런 지식을 하나 알려주고 이 물체가 있는데 떨어질까 안 떨어질까? 얘 물어보겠죠. 물체 질량이 있니 없니? 있어. 얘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이런 것만 알려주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지식들을 저희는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빠르게 효율적으로 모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저희의 엔진이 조금 더, 그리고 저희의 그 엔진이 가지고 있는 지식이 좋아질 거라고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그 과정을 할 것인가? 어떻게 지식을 모을 것인가? 그리고 그러면 Mind 에이아이에서 개발하고 있다는 엔진은 무엇인가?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사고하는 엔진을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엔진이 사고를 하려면 데이터가 필요하고 지식이 필요하거든요. 그 지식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관계는 엔진은 자동차 엔진이고 어, 지식은 저희가 ontology라고 하는 지식은 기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동차 엔진이 기름이 없으면 운전을 작동을 할 수 없듯이 저희 엔진도 ontology가 없으면 작동을 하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똑똑한 두뇌는 있는데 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 두뇌를 채워야 되거든요. 어떻게 채울 것이냐? 크라우드소싱을 해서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컨셉을 가지게 된 이유가 위키피디아가 브리태니커를 빠른 시일에 overcome할 수 있던 이유도 그 크라우드소싱을 이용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부분이었고요. 그러면 크라우드소싱만 하면 되지. 왜 블록체인이냐? 왜 블록체인이냐? 거기서도 어, 위키피디아를 쭉 분석을 해보니까 얘네들이 굉장히 오랫동안 성장을 했지만 어느 정도 정체되어 있고 성장된 가는 과정도 굉장히 느렸었어요. 그, 그렇게 됐던 이유 중에 하나가 보상이 없었거든요. 명예는 있지만 보상 체계가 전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는 정말 내 이름을 알리고 싶어 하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contribution 하는 비율이 되게 낮아졌거든요. 저희도 똑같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 누구나 주세요라고 하면 굉장히 이상한 데이터도 올 수 있고요. 그죠? 그리고 너무 늦게 올 수도 있고요. 아예 안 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사람들한테 좋은 데이터를 어떻게 빨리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효율적으로, 효율성을 봤을 때 어떻게 저희한테 좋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그 ontology를 준 사람들조차도 어떻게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인가를 봤을 때, 아니 그럼 그분들한테 조그마한 인센티브를 주자. 그래 줘. 어떻게? 내가 그냥 통장에 돈 싸줄까요? 그러면 십 원 보냈는데 외국에는 만 원이 넘게 들잖아요.
근데 그 해답을 저희가 블록체인에서도 찾았거든요. 블록체인을 쓰면 굉장히 micro transaction도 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더 많은 이득을 가져올 수 있어. 그거는 이제 뭐 finance 쪽이니까 우리하고는 우선 거리가 많이 거기는 두고, 그러면 그 외에 왜 우리가 ontology를 블록체인에 넣어야 되지? 고민하게 됐거든요. 근데 ontology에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기계는 또는 에이아이는 절대 사람을 해하면 안 된다라는 명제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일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데이터가 들어갔는데 누군가 위변조를 쉽게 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저희 데이터베이스에다 집어넣었어요. 이런 데이터를 막 집어넣어주고 누가 우리도 모르게 해킹을 한 거예요. 해킹을 안 되는 시스템은 없잖아요. 어렵냐? 음? 아니면 덜 어렵냐? 이런 차이밖에 없지. 누군가 그 명제를 에이아이는 사람을 해할 수 있다라고 바꾸는 순간 이 똑똑한 놈이 어떤 일을 할지 모르게 되는 거죠. 걔를 어떻게 가장 잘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 대답이 블록체인에 가 있었습니다. 블록체인에 이 데이터를 놓자. 그러면 위변조에 있어서 큰 장점을 가져올 수 있다. 언젠가는 될 수도 있겠, 누군가에서 될 수도 있겠지만 너무나 어려울 거고 그 말은 불가능하다고 말해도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블록체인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똑똑한 엔진을 사람들한테 저희가 공평하게 쓸 수 있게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어떻게 할 것인가? 우선은 에이피아이를 풀 거예요. 지금도 저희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저희 파트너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는데 에이피아이를 가지면 reasoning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개발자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 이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아이언맨의 자비스 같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인터스텔라의 킵스, 타스, 케이스 같은 로봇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저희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어떤 뭐 이득이 있을 것인가? 에이피아이를 쓰려면 에이피아이에 어느 정도 과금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 과금을 일반 실물 경제가 아닌 저희가 발행하려고 하고 있는 오마이 토큰을 통해서 이루어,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선 ontology를 준 사람들이 ontology를 주고 나서 오마이 토큰을 받겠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개발자들이 굉장히 많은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고 product를 만들어서 저희 에이아이 엔진을 사용하게 되면은 사용료를 저희한테 지불하게 됩니다. 그럼 지불한 사용료의 일부분을 reasoning을 할 때 사용된 ontology를 제공해준 오너들한테 다시 재배포를 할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저희뿐만 아니라 ontology를 주는 분들도 더 성장을 할 수 있고 더 좋은 ontology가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럼에 의해서 더 똑똑해지고 더 좋은 플랫폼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이런 일련의 ecosystem이 돌아가게끔 할 수 있는 가장 큰 기반 기술을 주는 게 저희한테는 블록체인이기 때문에 블록체인의 기술을 같이 저희 에이아이 엔진 옆쪽에다가 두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블록체인과 블록체인에 담겨있는 이 ontology와 에이아이 엔진은 따로 있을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쨌든 이게 centralize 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보일 수도 있거든요. 현재는 지금 저희 엔진이 클라우드에 올라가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ontology는 뿌려져 있기 때문에 ontology하고 엔진하고 서로 소통을 할 수, 엔진이 ontology와 소통을 할 수 없으면, 그죠? 그러면 엔진이 작동을 할 수 없어요. 종국에는 저희 엔진 자체도 그 지금 에이아이 네트워크의 저런 기반 기술을 통해서 블록체인으로 올라가는 걸 꿈꾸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그게 언젠가는 될 거라고 그 기반으로 저희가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되면 정말 탈중앙화된 모든 사람들이 공평한 에이아이의 그 힘을 누릴 수 있는 시대가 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자랑 조금 할게요. 그 유엔하고도 같이, 유엔 아이티유에서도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네. 그리고 좀 굉장히 덕망 있는 그 매체에서도 저희에 대해서 소개를 좀 이렇게 많이 해줬습니다. 저희 팀이고요. 어, 저는 저쪽에 구석지에 있습니다. 한국 사람은 저하고 폴은 한국 사람이고요. 존하고 조슈아는 미국 분이십니다. 폴은 얼굴은 한국 사람인데 영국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다양한 문화와 다양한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에이아이를 지금 개발을 해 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어, 많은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다양한 경험을 해왔고 다양한 학교에서 많이 공부를 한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들 어드바이저도 저희가 블록체인도 하고 있고 에이아이도 하고 있고 그리고 security도 중요하고 굉장히 비즈니스도 해야 되기 때문에 각계각층에 굉장히 저희를 많이 도움 줄 수 있는 분들을 저희가 저희 advisor로 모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성장을 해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파트너들이 저희와 함께 저희 지금 private 에이피아이를 가지고 에이아이를 어, 더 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보시면 파운데이션 X가 있는데 저희 앞서 저 그 설명을 해주셨던 분들이 아마 저하고 저희하고 같이 파운데이션 X에 계신 분들이 아니신가 싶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바로 패널 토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